사람의 마음이 악함으로 그것을 천국이라 할 수 없는 거예요. 이 마음이 악한 사람은 그 마음에 천국이 임했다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일 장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자, 마음이 지옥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인즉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겉으로는 그럴듯하게, 겉으로는 잘 믿는 것처럼, 겉으로는 주님과 교통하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속을 열어보니까 어떻습니까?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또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속이는 것입니다. 자, 이 평토장한 무덤 같다. 평토장한다는 것은 뭘죠? 뭐, 뭘 말하죠? 무덤인데 우리나라의 무덤은 봉분을 만들잖아요. 봉분. 그래서 옛날 우리가 이 식사 밥을 풀 때, 밖에서 밥을 풀 때 이렇게 그, 그 산소 무덤처럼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 봉분이잖아요. 자, 우리나라의 무덤은 이 봉분을 만들어요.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과거의 그 이스라엘의 무덤 가운데 이 평토장한 무덤이 있어요. 사람을 그 땅에 매장하고 그래서 이 그 평평하게, 평평하게 만들다는 것이죠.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무덤, 평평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그 위를, 그 위를 지나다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속은, 그 속은 무덤이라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외식의 신앙을 의미하는 거예요. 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 회칠한 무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 회칠한 무덤은 그 바위를 파서, 파서 이 굴을 만들죠. 그 무덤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 사람의 그 시체를 매장해요. 그리고 큰 돌로 인봉합니다. 그리고 그 입구, 그 입구를 회를 칠하는 거예요. 흰 회를. 회를 칠해서 깨끗하게 만들어요. 그것이 바로 회칠한 무덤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그 속에는 그 안은 무덤이지요. 마른 뼈와 썩어가는 시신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같은 말씀하신 이, 그 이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같은 말씀을 하신 것은 더 본질적인 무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회칠한 무덤, 평토장한 무덤이 있는데 더 본질적인 무덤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 같은 말씀하신 거예요. 더 본질적인 무덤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정욕과 탐심의 악취가 진동한다. 만물보다 부패하고 더러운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잠언서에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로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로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주님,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얼마나 이렇게 적절한 표현을 하고 있는지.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래서 이 마음이 무덤이라는 무덤. 그래서 이 속에 온갖 더럽고 썩은 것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입만 열면, 입이, 입이 열리면은 그 목구멍을 통해서 이 온갖 더러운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더러운 말. 거짓말과 남을 속이는 말과 수군수군하는 말, 이 패역한 말도 온, 온갖 악독하고 정욕적인 말들이 그 입을 통해서 그 마음에 있는 것들이 입으로 표출된다는 것입니다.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남을 죽이는 독이 있다는 거예요. 남을 무시하고 헐뜯고 남의 그런 그 남의 그 권위를 깎아내리고 수치심을 유발하고 하는 온갖 그 더러운 말들이 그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자, 이렇게 정욕과 탐심의 악취가 진동한다. 이런 사람의 마음은요, 지옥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반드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마음에 천국의 지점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 마음은 지옥의 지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은 반드시 불과 유황이 타는 그 본, 본점인, 본점의 지옥인 불과 유황이 타는 곳에 들어가게 된다. 자, 두 번째, 교회 천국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에, 아, 가루 서말쑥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자, 교회를 가리켜 천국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령한 교회가 천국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가 잘못되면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지옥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서로 시기하고 불평하고 싸우고 당파를 지으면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계시고 성령이 주장하시고 순종하는 성도들이 모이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세 번째, 천년시대, 천년왕국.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천년시대는 에덴 동산의 회복인 동시에 무죄시대, 무죄 시대, 무죄 세계의 견본인 것입니다. 자, 새하늘과 새 땅은 영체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체. 그러나 천년시대에는 육을 가진 이들도 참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칠 년 대환란에 살아남은 자들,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은 이 평화의 천년 시대, 이 축복의 시대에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평화의 왕으로 모시고 천년간 축복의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죽음과 질병이 없고 마귀와 죄가 없고 전쟁과 상해가 없고 눈물과 탄식이 없는, 없기 때문에 천국과 흡사, 흡사하다는 것입니다. 천년 시대는 임시 천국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네 번째, 새하늘과 새 땅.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신학적인 용어로는 신천신지 이렇게 말해요. 새하늘과 새 땅. 그런데 오늘날 이단들이 신천지, 이단이 있죠. 신천지라고 부릅니다. 자, 우리가 성경대로 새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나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아멘.
자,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자, 여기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새하늘과 새 땅은, 어, 그 천년시대, 천년왕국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그 목표는 그, 그 천년시대의 그 목표를 맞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년시대도 마치 그 새하늘과 새 땅과 같이 새로운 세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천국, 성도들이 최종적으로 도달하는 그 천국은 새하늘과 새 땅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새하늘과 새 땅의 수도는 바로 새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그 처, 그 성도를 위해서, 믿는 자를 위해서 마련하신다고 하는 그 처소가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새하늘과 새 땅은 낡은 천지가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동경하는 본향, 사모하, 사모하는 내 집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곳을 예비하러 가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정확하게 이 성경대로 우리가 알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아멘.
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도 보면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음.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다. 이 성이 어떤 성입니까? 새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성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 옛날 한글 성경에 보면 베드로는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니 의가 거기 거하더라. 의가 거기 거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곳이 바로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달할, 최종적으로 거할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땅. 하나님께서는 새 우주를 창조하시는 거예요.
음.
새로운 우주를 창조하시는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땅, 우리가 거처할 새 땅이 있는 것이고 거기에 수도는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성이 새 땅에 정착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가 거할 그 처소이고 주님과 함께 신랑의, 신랑의 자격으로 오시는 주님과 신부가 거할 새 집인 것을, 집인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